월스트리트에 오랜 격언이 있습니다. 절대 한국 주식은 사지 마라. 지난 삼십 년간 이것은 거의 모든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황금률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런던과 뉴욕의 최고 분석가들이 이 금기를 깨고 있습니다.
South Korea's corporate value up program is very real, you say, but corporate governance takes time.
오히려 지금 한국을 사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It's a big ship to turn around. So can we really be that convicted uh, towards the South Korean market?
과거에 한 대통령 후보가 내걸었던 공약들이 어떻게 삼십 년의 저주를 기회로 바꾸고 있다는 시그널이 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이 놀라운 반전에 대한 사연 끝까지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을 분석해줄 주인공은 런던의 금융 중심지 더 시티에서 활동하는 파이낸셜 타임즈의 수석 칼럼니스트 존 앤더슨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코리아 비관론자로 불릴 만큼 한국 시장을 냉철하게 비판해 왔는데요. 그랬던 그가 왜 이재명이라는 새로운 리더가 던진 이 담대한 약속에 주목하게 된 것인지 그의 시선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런던의 제 동료들은 요즘 한국의 새로운 리더, 이재명에 대한 이야기로 떠들썩합니다. 그가 약속한 코스피 오천이 정말 가능할 것인지에 대한 흥분 섞인 전망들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저는 비관론자입니다. 제 이름 앞에는 가장 냉정한 코리아 비관론자라는 별명이 이십 년째 따라다닙니다. 그건 제가 비관적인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숫자에 정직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수많은 정치적 구호들이 어떻게 투자자들의 돈을 허공으로 날려버렸는지를 똑똑히 봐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재명이라는 인물의 약속을 평가하기에 앞서 그가 해결하려는 문제, 즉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얼마나 깊고 구조적인 문제인지부터 짚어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오르려는 산이 얼마나 험준한지 알아야 그의 계획이 허황된 꿈인지 아니면 현실적인 도전인지 판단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제 칼럼의 첫 문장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한국의 새로운 희망, 그러나 바뀌는 것은 없을 것이다. 저는 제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삼십 년간 쌓아온 데이터들을 다시 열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이것은 감정적인 투덜거림이 아닙니다. 차가운 숫자가 증명하는 현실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난 이십 년간 한국의 코스피 지수는 연평균 육 점 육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같은 기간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이 칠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것과 비교하면 초라한 성적표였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 데이터에 있었습니다. 제가 삼성증권 리서치센터의 자료를 인용해 분석했을 때 놀라운 역설이 발견됐습니다. 같은 기간 한국 기업들의 순이익 성장률은 연평균 십 점 일 퍼센트로 미국 기업의 팔 점 칠 퍼센트보다 오히려 높았습니다. 기업들은 돈을 더 잘 벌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주가 상승률은 더 낮았을까요? 범인은 바로 주식수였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자사주를 사들여 소각하면서 주식수를 연평균 영 점 이 퍼센트씩 줄여나갔습니다. 주주 한 명 한 명의 몫을 더 귀하게 만든 것이죠. 반면 한국 기업들은 유상증자와 신규 상장을 남발하며 주식수를 연평균 삼 점 사 퍼센트씩 늘렸습니다. 기업이 아무리 돈을 잘 벌어도 주주들의 지분 가치는 계속 희석되는 구조. 이것이 제가 한국 시장을 외면했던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더 명확합니다. 피비알, 즉 기업의 순자산 가치 대비주가 수준을 보시죠. 이 수치가 일보다 낮으면 기업이 가진 공장과 특허, 모든 자산을 헐값에 팔아치우는 것보다도 주가가 싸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한국 증시의 피비알은 오랫동안 일 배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이 일 점 오 배, 대만이 이 점 사 배, 미국이 네 배가 넘는 평가를 받는 것과 비교하면 말 그대로 기업 가치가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만약 한국에 걸린 이 마법 같은 저주가 풀린다면? 만약 한국 증시가 최소한 이웃나라 일본과 같은 일 점 오 배의 피비알만 인정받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천팔백 선인 코스피 지수는 단숨에 사천이백 선까지 오르게 됩니다. 만약 대만 수준의 평가를 받는다면 오천육백을 넘어 육천을 향해 달려가겠죠. 이것은 허황된 꿈이 아니라 제 가치 평가 모델이 가리키는 냉정한 잠재력입니다. 만약 당신이 일억 원을 한국 주식에 투자했다면 이 저평가가 해소될 경우 당신의 자산이 이억 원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한국은 이런 비정상적인 저평가에 수십 년째 갇혀 있었던 걸까요? 존 앤더슨은 이 부조리의 원인이 단지 하나가 아닌 여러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가장 먼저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기업들의 낮은 수익성이었습니다. 키움자산운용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한국 기업의 알오이, 즉 자기자본이익률은 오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미국 십팔 퍼센트, 일본 구 점 구 퍼센트와는 비교 자체가 민망한 수준이죠. 아무리 기술력이 좋아도 투자한 만큼 이익을 내지 못하는 기업의 높은 가치를 매길 투자자는 없었습니다. 그 근본에는 투자자들의 신뢰를 갉아먹는 후진적인 기업 지배구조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비유하곤 했죠. 한국의 기업은 최고급 재료로 음식을 만드는 훌륭한 레스토랑과 같지만 주방장이 그 이익으로 자신의 가족이나 친척의 가게를 차려주는 격이라고. 여기에 더해 언제나 하늘을 뒤덮고 있는 먹구름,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투자자들의 발목을 잡아왔습니다. 또한 서울대 교수가 지적했듯 경직된 노동시장 탓에 기업의 체질 개선을 위한 엠앤드에이조차 활발하지 못한 구조적인 장애물들도 이 거대한 저주를 떠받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문제들을 보며 저는 제 칼럼의 결론을 확신했습니다. 이 복잡하고 견고한 저주를 과연 정치인의 약속 하나로 바꿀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 저는 이 새로운 낙관론을 정면으로 반박하기 위해 이재명 대표의 계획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 확신의 첫 번째 균열을 일으킨 것은 제가 가장 먼저 분석했던 바로 그 지배구조 문제에 대한 그의 놀라울 정도로 구체적이고 날카로운 해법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칼럼에 쓸 냉소적인 문장들을 떠올리며 이재명 후보의 공약집을 펼쳤습니다. 주주 친화 정책 강화, 투명한 경영 환경 조성. 늘 들어오던 그러나 한 번도 지켜지지 않았던 공허한 단어들을 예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의 모니터에 나타난 내용은 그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것은 막연한 선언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수십 년 묵은 암덩어리를 정확히 찾아내 제거하려는 노련한 외과 의사의 수술 계획서처럼 정교하고 구체적인 청사진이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서울대 교수가 한 인터뷰에서 이번 정권의 가장 중요한 화두 중 하나라고 짚었던 상법 개정 공약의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심장부에 있는 이사의 충실의무 조항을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지난 삼십 년간 제가 한국 기업들을 비판하며 썼던 수많은 칼럼들을 떠올렸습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이 바로 여기에 있었으니까요. 지금까지 한국의 법은 이사라는 선장이 회사라는 배 자체에만 충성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배에 구멍이 나도 대주주라는 일등석 승객만 탈출시키면 그만이었고, 나머지 주주라는 이름의 수많은 승객들은 가라앉는 배와 운명을 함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의 공약은 선장의 의무를 모든 승객, 즉 주주 전체를 향하도록 법으로 못 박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정이 아닌 한국 자본주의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혁명적인 제안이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며 글로벌 자산운용사 페더레이티드 허미스의 보고서를 검색했습니다. 그곳의 아시아 전문가 조나단 파인스가 남긴 코멘트는 저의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이재명 후보의 상법 개정안이 이사회에 의한 가장 지독한 위법 행위들과 관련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일부를 제거할 것이라고 명시하고 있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가장 예민한 분석가들 역시 이 변화의 무게를 심각하게 주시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그의 계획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라는 또 다른 강력한 칼날을 발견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기업들은 자사주를 매입하고도 소각하지 않은 채 경영권 방어 수단이나 대주주, 일가의 지배력 강화에 악용해왔습니다. 주주들의 돈으로 산 자산을 오히려 주주들을 억압하는 데 써온 셈입니다. 하지만 이 공약은 자사주 매입이 온전히 주주가치 제고로만 이어지도록 그 길을 법으로 강제하겠다는 명확한 시그널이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의 고질병이었던 주식 수 증가 문제를 정면으로 겨냥한 너무나도 명확한 처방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알짜 사업부를 쪼개 상장하면서 기존 주주들이 피해를 보는 물적 분할을 규제하고 주가 조작 같은 금융범죄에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하겠다는 약속까지. 존 앤더슨은 이 모든 것들이 주주가 진짜 주인이 되는 시장을 만들겠다는 하나의 일관된 철학 아래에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과거 정부의 정책들이 기업들에게 잘해달라고 권고하는 수준이었다면 이재명의 공약은 이제부터는 법과 시스템으로 강제하겠다는 서늘할 정도로 단호한 선언이었습니다. 이 모든 개혁안들을 종합하며 존 앤더슨의 머릿속에는 이재명 후보가 함께 제시했던 또 다른 약속들이 떠올랐습니다. 서울대 김 교수가 언급했던 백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산업 투자와 글로벌 문화 콘텐츠 육성 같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한 거대한 성장 계획들이었죠. 바로 그 순간 그는 이 두 가지 계획의 연결고리를 깨닫고 전율했습니다. 상법 개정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백조 원짜리 최고급 와인을 담기 전에 낡고 물이 새는 오크통을 먼저 새로 만드는 작업이었던 겁니다. 낡은 통에 새 술을 담을 수는 없으니까요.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장이라는 새로운 통을 만들어야 전 세계의 자본이 안심하고 그곳에 담길 수 있다는 너무나도 명확한 설계도. 그는 마침내 이 거대한 그림의 실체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의 오랜 비관론은 이 정교하고 종합적인 설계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가장 깊은 내부의 병을 치료할 처방전과 미래를 위한 청사진이 사실은 하나의 그림이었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남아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눈부신 청사진 위에 드리워진 또 하나의 거대한 그림자. 그는 이제 한국 시장을 짓누르는 가장 오래된 문제, 바로 한반도를 둘러싼 지정학적 리스크를 향해 시선을 돌렸습니다. 설계도는 거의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런던의 베테랑 분석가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책상 위에 놓인 수십 년간 한국 시장을 분석해온 다른 경쟁사들의 두꺼운 보고서들을 떠올렸습니다. 그 모든 보고서의 첫 장에는 언제나 같은 경고가 적혀 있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아무리 집 내부를 화려한 금으로 치장한들 그 집이 휴화산 바로 옆에 지어져 있다면 누가 살려고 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북한 리스크라는 이름의 그 거대한 휴화산. 그것은 지난 수십 년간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가장 편리하고 강력한 변명거리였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나빠도 주주환원이 부족해도 모두가 북한 때문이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쩌면 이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연막 뒤에서 한국의 많은 기업과 정책 입안자들이 스스로의 문제를 외면하고 안주해왔던 것은 아닌지 그는 이제 근본적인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새로운 리더가 이 오래되고 지긋지긋한 난제에 대해 과연 다른 해법을 가지고 있을지 그의 외교 안보 공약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머릿속 질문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는 이념의 포로입니까? 아니면 냉철한 현실주의자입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그는 경제 정책에서 발견했던 것과 정확히 동일한 하나의 키워드를 발견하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모니터에 떠오른 외교 백서의 핵심 가치는 너무나도 익숙한 단어, 바로 실용주의였습니다. 존 앤더슨이 주목한 것은 이재명 후보의 외교 안보 공약이 좌나 우, 혹은 친미나 친중 같은 낡은 이념의 틀이 아닌 철저한 국익이라는 좌표 위에 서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월스트리트의 동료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한반도의 통일이나 평화선언 같은 헤드라인을 장식할 만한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투자자들이 리스크 그 자체보다 더 혐오하는 것은 바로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그들은 리스크를 계산하고 가격에 반영할 수는 있지만 예측 불가능성 앞에서는 속수무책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대북 정책은 바로 그 예측 불가능성을 관리 가능한 영역으로 끌어들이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는 막연한 대화를 제안하거나 반대로 무조건적인 압박을 가하는 대신 단계적이고 동시적인 행동이라는 원칙을 내세웠습니다. 이것은 제가 수많은 협상 테이블에서 봐왔던 가장 정교한 비즈니스 전략과 닮아 있었습니다. 북한이 비핵화를 향한 검증 가능한 행동을 보일 때마다 그에 상응하는 명확한 경제적 보상을 제공하겠다는 것. 이것은 감상적인 평화론이 아닌 가장 현실적인 리스크 관리 방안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감정의 언어가 아닌 시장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 즉 give and take의 언어로 북한과 대화하겠다는 명확한 시그널로 읽었습니다. 그는 평화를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예측 가능성을 높이겠다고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 분석은 한반도를 넘어 세계라는 거대한 체스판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단순히 북한 리스크 때문만이 아니라 두 마리의 거대한 고래, 즉 미국과 중국의 경쟁 한복판에 낀 한국의 불안정한 위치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의 외교 공약에서 어설픈 줄타기가 아닌 금융공학에서나 볼 법한 정교한 헤징 전략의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한편으로 한미 동맹은 우리 외교의 근간이라고 못 박아 안보라는 집의 기초를 단단히 다졌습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동맹의 가치를 중시하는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안정의 시그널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최대 교역국인 중국과의 경제협력 역시 국익을 위해 포기할 수 없는 핵심이라며 실용주의에 기반한 균형 외교 노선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노련한 펀드 매니저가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과 같았습니다. 안보는 미국과의 동맹이라는 초우량 국채의 투자에 절대적인 안정을 꾀하고 경제 성장은 중국과의 협력이라는 블루칩 성장주의 투자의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 저는 이것이야말로 고도로 계산된 외교적 포트폴리오 관리라고 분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그의 외교가 경제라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언어로 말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의 공약집에는 반도체, 배터리 등 핵심 산업의 공급망 확보를 위한 경제 안보 외교가 가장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모든 외교 활동의 최우선 순위가 이념의 확산이 아닌 국부의 증대, 즉 경제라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두 개의 거대한 그림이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이재명이라는 리더는 경제와 외교, 이 두 가지 완전히 다른 영역에서 정확히 동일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념이 아닌 실용으로, 선언이 아닌 시스템으로 예측 불가능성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상법이라는 시스템을 바꿔 기업 경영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외부적으로는 실용 외교라는 시스템을 통해 지정학적 환경의 예측 가능성을 높인다. 이 두 개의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갈 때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삼십 년 묵은 저주는 풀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저의 잠정적인 결론이었습니다. 제 노트에는 이제 한국 시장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이유들이 빠르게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저를 이십 년간 코리아 비관론자로 만들었던 모든 문제점들에 대한 명확한 해답이 눈앞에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런던의 베테랑 분석가입니다. 흥분으로 달아오른 머리를 식히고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설계도는 완벽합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설계도를 현실로 만들 힘이 그에게 있습니까? 수십 년간 이 나라의 경제를 지배해온 거대한 힘, 재벌이라는 기득권의 저항. 이 모든 눈부신 계획들이 과연 현실 정치의 거센 저항과 경제의 오래된 관행이라는 마지막 장애물을 정말로 뚫고 실행될 수 있을지 저는 최종적인 분석에 착수했습니다. 그가 분석한 첫 번째 장애물은 그가 예상했던 그대로였습니다. 바로 수십 년간 한국 사회를 지배해온 강력한 기득권, 즉 재벌의 저항이었습니다. 상법 개정과 같이 자신들의 지배력을 약화시키고 책임을 강화하는 법안에 대해 그들이 순순히 물러설 리가 없었습니다. 그는 전국경제인연합회 같은 재계단체에서 나온 보고서들을 읽었습니다. 거기에는 상법 개정안이 투기자본의 공격 빌미를 제공할 것이라는 너무나도 익숙한 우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행동주의 펀드들이 이사의 충실의무 조항을 악용해 단기 이익을 위한 과도한 배당이나 자산 매각을 강요할 것이라는 논리. 그것은 개혁에 반대하는 그들의 오래된 레퍼토리였습니다. 앤더슨은 이 주장이 표면적으로는 그럴듯하게 들릴 수 있지만 결국 소액주주의 권리 강화라는 본질을 회피하기 위한 교묘한 논리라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두 번째 장애물은 더욱 교활하고 강력한 포퓰리즘이라는 이념적 공격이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정책 일부는 과감한 재정 투입을 포함하고 있었고, 이는 반시장적 포퓰리즘이라는 비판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미 보수 언론에서는 엉터리 경제 정책으로는 절대 코스피 오천이 불가능하다는 식의 직설적인 비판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념 공세는 개혁의 세부 내용을 따지기보다 반기업이라는 이미지를 씌워 개혁의 동력 자체를 약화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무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존 앤더슨은 과거의 수많은 사례들을 떠올렸습니다. 야심찬 개혁을 외쳤던 수많은 정부들이 바로 이 두 가지 장벽, 즉 내부 기득권의 저항과 외부의 이념적 공격 앞에서 좌초했습니다. 그는 이번에도 결국 마찬가지가 아닐까라는 자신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비관론의 마지막 저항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재명 후보가 가진 과거의 그 어떤 지도자와도 다른 결정적인 무기들이 있다는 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회의론을 산산조각 낼 너무나도 현실적이고 강력한 무기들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무기는 바로 압도적인 정치적 힘이었습니다. 그는 페더레이티드 허미스의 포트폴리오 매니저 쿤잘갈라가 대대적인 개혁을 추진할 명확한 경로를 확보했다고 평가한 보고서의 구절을 다시 읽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의회 다수 의석. 이것은 과거 개혁 시도가 번번이 정치적 교착 상태로 인해 좌초되었던 사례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환경을 의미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법안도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입니다. 하지만 그는 상법 개정안과 같은 핵심 법안들을 실제로 통과시킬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정치적 동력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희망이나 의지의 문제가 아닌 단순한 산수의 문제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존 앤더슨은 그의 책상 위에서 서울대 김 교수의 인터뷰 녹취록을 발견하고는 두 번째 무기의 실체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열광하는 것, 바로 유동성 공급에 대한 확고한 철학이었습니다. 김 교수는 명확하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시장은요, 실적이나 새로운 기술보다 유동성이 대규모로 공급된다는 시그널이 있을 때 훨씬 더 단기간에 반응이 높아집니다.
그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최악의 실물 경제에도 불구하고 각국 정부가 돈을 풀자 주가가 폭등했던 사례를 들었습니다. 존 앤더슨은 이 대목에서 전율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기 침체기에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돈을 풀어야 한다는 신념을 오랫동안 유지해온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박 교수가 지적했듯 마침 인플레이션이 안정된 당시의 경제 상황은 과거 정부와는 달리 재정 투입에 대한 부담을 크게 덜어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정책을 펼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마련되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존 앤더슨은 이 모든 조각들을 맞추며 마지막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재명이라는 리더는 단순히 하나의 정책을 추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 개의 강력한 기둥 위에 자신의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첫째, 상법 개정으로 시장의 신뢰라는 단단한 그릇을 만들고, 둘째, 과감한 재정 투여와 미래 산업 투자라는 강력한 내용물을 그 안에 채워 넣으며, 셋째, 그 모든 계획을 현실로 만들 의회 다수 의석이라는 강력한 실행 동력까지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과거의 개혁가들은 이 세 가지 기둥 중 한두 가지만을 가졌을 뿐 전부를 가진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의 삼십 년 신념은 이 명백한 사실 앞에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자신의 명성에 정면으로 반하는, 그러나 데이터와 논리가 가리키는 유일한 결론을 담은 마지막 칼럼을 쓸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오랜 비관론은 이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삼십 년의 저주를 끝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역사상 처음으로 완벽하게 갖춰졌다고 그는 판단했습니다. 지난 유월 사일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한 지 불과 며칠이 채 지나지 않은 어느 날 아침, 존 앤더슨은 마침내 자신의 삼십 년 신념을 뒤엎는 파이낸셜 타임즈에서의 칼럼 중 가장 도발적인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칼럼은 이렇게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나는 지난 이십 년간 한국 시장에 투자하지 말라고 말해왔다. 나의 동료들은 나를 가장 냉정한 코리아 비관론자라고 불렀다. 하지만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이끄는 새로운 정부가 막 임기를 시작한 지금 나는 내 평생의 신념을 정반대로 뒤집으려 한다. 지금 당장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한국을 담아라. 지금 한국을 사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리스크다.
존 앤더슨은 많은 이들이 자신의 이런 주장에 대해 지나친 낙관론이라며 비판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칼럼에서 여전히 남아있는 리스크들을 먼저 언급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재벌 기득권의 거센 저항, 개혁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할 정치적 갈등, 그리고 포퓰리즘에 대한 우려. 그는 이 모든 위험 요소들을 냉철하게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맞다. 리스크는 존재한다. 하지만 시장은 항상 리스크와 기회의 균형 위에서 움직인다. 지난 삼십 년간 우리는 한국의 리스크에만 주목했다. 하지만 이제는 역사상 처음으로 그 리스크를 압도하는 기회가 보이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
그가 말하는 기회의 첫 번째 근거는 기업의 내부 문제와 외부의 위협을 하나의 통일된 전략으로 꿰뚫는 이재명 대통령의 종합적인 설계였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상법 개정으로 기업의 투명성이라는 단단한 그릇을 만들고, 외부적으로는 실용 외교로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폭풍을 관리한다. 존 앤더슨은 이 두 가지가 서로 다른 정책이 아니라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한 완벽하게 맞물린 톱니바퀴라고 분석했습니다. 두 번째 근거는 이 모든 계획을 현실로 만들 강력한 실행력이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청사진도 그것을 지을 힘이 없다면 종이조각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의회 다수 의석이라는 정치적 동력과 경기 부양을 위한 과감한 재정 투여라는 경제적 동력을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존 앤더슨은 이것을 설계도와 건설 장비를 모두 갖춘 건축가에 비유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칼럼의 마지막 부분에서 어쩌면 이 글을 읽고 있을 한국인들을 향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 변화에 대한 가장 큰 회의로는 런던이나 뉴욕이 아닌 바로 서울 내부에 존재할지도 모른다. 수십 년간의 실망은 한국인들 스스로가 우리는 안 된다는 자기 검열의 족쇄를 채우게 만들었을 것이다. 나 역시 그 비관론을 공유했던 외부인이었기에 그 마음을 이해한다. 하지만 나는 데이터로 말하는 분석가로서 이제 단언컨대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변화의 모든 조건이 마침내 충족되었다. 지난 삼십 년간 한국이라는 자동차는 페라리의 엔진을 가지고도 낡은 트럭의 대우를 받아왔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운전자가 나타나 낡은 차체를 수리하고 도로의 장애물을 치우고 최고의 연료를 가득 채우려 하고 있다. 세상은 곧 이 자동차가 얼마나 빠르게 달릴 수 있는지를 목격하게 될 것이다. 물론 그 과정에서 몇 번의 덜컹거림은 있을 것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자동차는 이미 출발했다는 사실이다. 나의 오랜 동료들은 여전히 이 차가 멈춰 설 것이라고 말하지만 나의 분석은 다른 결론을 가리키고 있다. 이 경주의 가장 큰 리스크는 더 이상 차에 올라타는 것이 아니라 이 차가 떠나는 것을 플랫폼에서 지켜보기만 하는 것이다. 존 앤더슨의 오랜 탐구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한 명의 냉철한 비관론자가 한 나라의 잠재력과 그것을 실현하려는 한 대통령의 계획 앞에서 자신의 신념을 바꾸는 위대한 지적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문장은 어쩌면 외국인 투자자들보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한국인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는 한 국가가 자신의 오랜 족쇄를 끊고 세계를 향해 질주를 시작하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